안녕하세요. 고양시 원당동 335-2번지에 자리하고 있는 예송다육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못해 나른하기까지 해요. 바람 한 점 없고요. 조금 전만 해도 새소리가 어찌나 들리던지 정말 기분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데 계신 분은 놀러 오세요. 놀러 오셔서 차도 한잔 하시고 예쁜 아이들, 이렇게 수형이 늘어진 아이들 보시고요. 저도 목대도 있고 이렇게 수형이 늘어진 이런 아이들을 좋아하는데 여러분에게 딱히 소개해 드릴 그런 시간이 안 됐던 것 같아서 저 혼자 보기 아까워서 여러분께 소개를 몇 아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셔서 같이 보시고요. 또 데리고 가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좀 특이한 아이들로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겠는데요. 함께 힐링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 아이는요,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 아이가 바로 원종 프리티예요. 저한테서 매년을 같이 동고동락했던 아이예요. 여름에는 이렇게 비 실컷 맞고 몸을 싹 털어내고 또 가을, 겨울, 봄에는 싹을 이렇게 틔워준답니다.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특이한 수형의 아이를 특이한 화분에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원종 프리티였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원종 프리티가 네, 원래 이렇게 생긴 거 아시죠? 아까는 앙상해서 얼굴을 잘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서 이 아이는 더 큰, 더 묵은둥이랍니다. 네, 상당히 커요. 옆으로 폭이 한 30, 40cm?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한 몸 자연군생입니다. 멋지죠? 네, 원종 프리티였습니다. 이 아이 아시죠? 이 아이가 바로 소인제입니다. 근데 이 아이는 한쪽에 쏠려 그렇게 있어가지고 얼굴이 이쪽으로 제가 그대로 농원의 사장님이 다 불러서 새로 심는다는 걸 저 달라고 했어요. 얘가 지금 한 몸인데요. 이런 식의 수형도 있답니다. 지금 깨어나고 있죠. 얘가 여름에 자요. 깨어나고 있답니다. 소인제였습니다.
이 아이는 마리드금이에요. 마리드금인데 금 무지예요. 무지. 이렇게 생긴 아이가 좀 특이하게 생겼죠. 수형이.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보시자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저 중앙에는 얘는 꽃대도 얼마나 튼실하게 나오는지 바로 저 자리가 적심이 아니고 꽃대를 자른 자국이에요. 이렇게 멋지게 앉아있죠. 그래서 이런 긴 화분에 제가 식재를 해보았답니다. 이 아이가 마리드금 무지입니다. 그리고 아직 화분을 제가 많이 바빴어요. 그래서 화분을 골라서 심고 싶은 아이가 이 아이인데요. 이 아이 허리가 휘었어요. 이렇게. 그런가 하면 이렇게 머리 부분이 이렇고 이렇게 등 위로 이렇게 솟구쳐 있는 이 아이가 너무 특이해서 제가 빨리 심어보고 싶은 아이가 바로 이 아이랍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심은 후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아이는 흑법사 철화인데 이렇게 특이해서 제가 영상에도 내보내긴 했는데 너무 심어보고 싶은 아이가 바로 이 아이입니다. 너무 특이하죠? 멋있답니다. 흑법사 철화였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둥근잎 비치 후리데인데요. 얘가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올려주고 있답니다. 이런 수형의 아이도 있어요. 이 아이는 둥근잎 비치 후리데고요. 자구가 한 몸인데 자구가 아주 손톱만한 것이 점점 점점 자라서 엄마 체구를 닮아가고 있죠. 이 아이는 둥근잎 비치 후리데 이렇게 똥장군 같은 그런 화분에 식재를 해봤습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데였어요. 이 아이는 석연화예요. 석연화. 그런데 이렇게 목대가 상당히 두껍고요. 앞으로 이렇게 숙여서 휘어 있길래 제가 이렇게 심어 봤는데요. 이 아이 뒤로는 또 보이시나요? 이렇게 뒤에 자구를 달고 있죠. 네, 이런 수형의 아이도 멋지답니다. 그래서 긴 롱분에 심었는데 이렇게, 네, 멋있지 않나요? 석연화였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밑으로 숙여 있길래 제가 이렇게 약간 길이가 조금 있는 이런 화분에 심었는데요. 고개를 하늘을 향해서 들고 있어요. 둘이 나란히 외롭지 않게 이렇게 들고 있답니다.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 네, 이런 아이도 있답니다. 이 아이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목대 튼실한 이런 아이.
네, 제가 좀 묵은둥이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풀분에 있을 때는 너무 뽀대가 없어서 자를까 생각도 했다가 그냥 아프지 말고 이렇게 한번 식재를 해봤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가 러우예요. 러우. 네, 러우. 빨갛게 물이 들고 있죠? 예쁘답니다. 이런 수형의 러우도 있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짜잔, 호주 노블이에요. 호주 노블. 처음에 얘 데려왔을 때는 얼굴도 크고 그냥 회색빛? 거의 노란빛? 그런 색상이었는데 지금 완전히 영상에 다 보이지 않지만 환타색이에요. 환타색. 그래서 너무 예쁘답니다. 이 아이도 저한테서 한 3년 있었죠? 얼굴도 쫄고 도톰해지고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그래서 제가 살색빛 나는 이런 화분에 이렇게 앉혀봤어요. 호주 노블입니다. 특이한 아이를 보여드리고 갈까요? 이 아이는 흑법사 금으로 데려왔는데 요새는 카멜레온 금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한 몸이에요. 한 몸. 한 몸인데 이렇게 검은 애가 있고 파란 애가 있고 그 사이에 줄무늬 애가 있어요. 이런 아이도 이렇게 특이하답니다. 이렇게 카멜레온이라고 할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아이도 있답니다. 여기 보시면은 부채를 이렇게 편 듯한 그런 모습의 보카사나 철화예요. 여기 안에 보시면 보이시나요? 네, 꿀벅지가 보이죠? 이렇게 철화, 보카사나 철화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라쿠 화분에 제가 심어봤어요. 보카사나 철화였습니다. 이 아이를 보여드리고 갈게요. 이 아이는 보세요. 이렇게 생얼로 옆으로 부채 모양으로 앉아 있고요. 또 여기는 이렇게 한 몸이에요. 이렇게 아주 멋지게 앉아 있는 이런 아이가 프라다 철화입니다. 프라다 철화요. 이렇게 이 아이가 펄기가 있고요. 발그레하니 물드는 특징이 있는데 이 아이는 물드는 것이 다른 아이에 비해서 조금 더디네요. 성장 중이라 그러는지 아주 반들반들 윤이 납니다. 네, 프라다 철화였습니다.
이 아이는 이너미스예요. 꽃도 피고 꽃 피면 향기가 또 참 좋은 이너미스인데요. 이 아이는 보통 이런 식으로 자라는데 제가 데려올 때 몇 아이가 이렇게 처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싹 잘라주고 윗부분만 심어볼까 하다가 그냥 그대로 살려뒀어요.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또 다른 모습으로 매력적으로 기쁨을 주는 아이가 바로 이 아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화분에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멋지죠? 이너미스였습니다. 철화의 매력은 계속 자라면서 이 아이가 또 다른 모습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면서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프라다 철화랑 느낌은 조금 비슷한 것 같지만 이 아이는 디커버리 철화예요. 앞에 둘이 나란히 쌩얼이 앉아있고 목도리, 뭐라 그러지? 목도리를 두르듯이 뒤에 망토를 두르듯이 이렇게 두르고 있는 철화를 두르고 있는 디커버리 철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할로윈 철화예요. 할로윈 철화. 철화는 끊임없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네들은 프라다 철화, 이 아이는 데비철화, 그렇죠? 이 아이는 턱시판철화, 네, 빠질 수 없죠. 패러독스 철화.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디커버리 철화인데 또 이런 모습으로도 보여주죠. 네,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할로윈 철화. 저에게서 오래 있었어요. 그래서 분이 좀 적은 듯 해서 집을 바꿔줄까 고민 중이랍니다. 이 아이가 펜지 철화예요. 아주 작은 아이를 제가 심어 놨는데 이렇게 모습이 어느 날 보니까 쑥 자라서 저를 깜짝 놀라게 한 아이가 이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안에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뒷모습이에요. 이렇게 아주 배로 자란 것 같아요. 이런 아이도 있답니다. 이 아이는요, 한번 보세요. 이 아이가 바로 할로윈인데요. 얼굴이 딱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어서 이렇게 한 몸으로 이렇게 돼 있는 아이인데 애매해서 제가 꼬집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한 애 얼굴은 둘, 넷, 다섯, 다섯 개가 이렇게 나오고 또 한 애는 두 개가 이렇게 다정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좀 섹시하다고 느껴지지 않나요? 네, 이렇게 앉아있는 할로윈 쌩얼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앉혀봤어요. 이 아이가 미니벨 금이에요. 근데 이 아이는 한 몸에서 한 가닥에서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자라나왔길래 제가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이렇게. 이 아이가 미니벨 금이에요. 이런 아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옥연, 네, 이런 아이도 있고요. 또 네티지아를 옆으로 이렇게 자구들이 바글바글해요. 네, 이런 아이는 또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이런 수형의 아이도 있어요. 이 아이는 프리티예요. 프리티. 아까 원종프리티 제가 보여드렸죠. 이 아이는 프리티. 이렇게 얼굴이 좀 다르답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인위적으로 붙일 수도 없어요. 단추처럼. 그런데 여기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이런 식으로 자구를 한 가지에서 이렇게 자구를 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세 가닥을 이렇게 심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프리티였습니다. 할로윈을 한번 더 볼까요? 이 아이는 이렇게 두 몸이 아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나에는 서 있고 하나에는 고개 숙이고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아이도 있답니다. 할로윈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장미 모양의 엘히에로예요. 엘히에로. 이런 식으로 쭉 둘러서 이렇게 앞뒤로 쭉 둘러서 작은 아이를 심었는데 여름에는 이 아이도 자요. 근데 이제는 활착을 확실히 해서 이렇게 덩치를 키워주고 있답니다. 엘히에로입니다. 이번에는 해리와슨 베컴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밑으로 좀 처지는 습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세워서 한 20일 두면 그대로 자리를 잡는답니다. 이 아이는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왔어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식재를 해봤습니다. 이 아이가 있고요. 어제 심은, 네, 해리와슨 백금입니다. 이렇게 다닥다닥하니 앉아 있어요. 한몸 군생이에요. 이렇게 몸이 있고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심어봤어요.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얘가 발그레하니 물이 들고요. 이렇게 백금이라 해리와스는 매끈해요, 몸이. 근데 이 아이는 두들두들하니 이렇게 백금은 이런 특성으로 자라더라고요. 네, 해리와슨 백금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 철화이긴 한데 이렇게 철화가 풀린 그런 아이예요. 근데 스위티 금이라는 애인데요. 처음 봤어요, 저는. 이렇게 이런 수형에 이 아이도 철화가 있는 거는 여러분은 아실런지 이렇게 철화 모습인데 앞 모양이 어찌나 예쁜지 제가 홀딱 반해서 데리고 왔답니다. 색깔이 처음에 올 때보다 굉장히 오묘한 색을 내고요. 너무 기티나는 애 같아요. 이 아이가 스위티 철화 금입니다. 메리벨 보세요. 메리벨. 무슨 애기들을 이렇게 많이 품고 있는지 메리벨의 특징이고 매력이죠. 이렇게 앞뒤로 그냥 목대 좀 보세요. 세월의 흔적도 보이는데 이렇게 앉아 있답니다. 이런 수형의 아이도 매력 있어요. 이 아이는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 그런데 한몸 자연군생이에요. 이렇게 오글오글 하던 아이가 이렇게 길게 늘어지면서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이 정도면 대품이겠죠? 네, 이런 아이도 있답니다. 이 아이는 올리브인데요. 한몸 자연군생이에요. 저한테서도 한 3년? 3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심지 않은 아이도 있어요. 자연군생 아이가. 근데 그 아이는 나란히 나란히 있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늘어진 대로 이렇게 집 모양의 화분에 심어 보기도 했답니다. 어떠셨나요? 특이한 아이들을 여러분께 몇 아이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을 만나 너무도 기쁘답니다. 오늘 하루에 여러분의 하루를 축복합니다. 감사드립니다.